안녕하십니까, 낑십입니다. 제가 2주간의 호주 여행을 마치고 무사히 잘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제 또 제가 다낭으로 가는 가족여행 일정이 있어가지고 잠시 또 한 주간 자리를 비우게 되는데, 그래서 이번 주에 있을 수원FC 전까지는 경기 영상을 따로 제작하지는 못하지만 이제 다음 주에 제가 돌아와서 1라운드부터 3라운드까지의 전체적인 경기 평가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잠깐 시간이 나서 뭔가 하나를 찍어볼까 하는데, 그것은 뭐냐, 바로 2025 시즌 홈 유니폼 리뷰입니다. 제가 이번에 출시하고 온라인 판매했을 때 바로 구매를 했었는데요. 제가 호주 여행 가기 전에 왔으면은 바로 좀 개봉을 해서 리뷰를 하려 했었는데, 하필이면 호주 여행 간 그 당일날에 이제 좀 늦게 와가지고 바로 오픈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기다렸다가 대전에 잠깐 들어왔을 때 이제 리뷰 영상이라도 잠깐 좀 찍고 갈까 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유니폼 디자인에 대해서의 평가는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했듯이 주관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누군가는 예쁘지 않다고 볼 수 있겠지만 또 어떤 분들은 괜찮다고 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저 개인적인 감상평을 남겼을 때는 지난 리뷰 영상에서는 조금 안 좋게 평가를 했었는데, 이게 또 뇌이징이라는 게 되잖아요. 특히 유니폼이 그런 것 같아요. 선수들 실착 사진들, 그리고 또 연예인들이 유니폼 입는 것들이 인스타그램 사진에 되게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보다 보니까 저도 어느 순간 조금 뇌이징이 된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이제 실물을 보고 제가 직접 입어봐야지 아, 이거 예쁘다 안 예쁘다 라고 좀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오늘 한번 같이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택배 보면은 제 신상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가려 떼냈고요. 대전하나시티즌 테이프 있는데 뭐 그냥 까면 되죠. 그리고 항상 칼로 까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잘못하면은 옷이 찢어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패키징이 되어 있네요. 그래도 패키징이 조금 잘 되어 있다고 느껴지는 게, 보통 이 유니폼을 구매를 하면은 그냥 비닐팩에 담아서 한 번에 뜯으면 버릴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번에 온 패키징은 그래도 지퍼팩처럼 열고 닫을 수 있어 가지고 이것은 유니폼을 따로 보관하기에 굉장히 요긴해 보이긴 합니다. 유니폼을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처음에 유니폼 공개됐을 때 이 가운데 있는 밭전자를 모티브로 형상화한 이 모양이 좀 거슬렸었거든요. 근데 이제 실물로 보면은 생각보다 연합니다. 그렇게 진하지 않아 가지고 그렇게 막 거슬리는 느낌은 전혀 없네요. 문양은 이 앞쪽에만 있고 이 뒤쪽에는 없습니다. 저는 유니폼을 구매할 때 보통 마킹은 잘 안 하는 편입니다. 왜냐면은 보통 마킹하는 방식이 열 마킹 방식이기 때문에 실착을 자주 하는 편으로서 세탁을 할 때 이제 떨어질 위험성이 있다 보니까 마킹보다는 그냥 민무늬로 있는 게 제일 좋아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또 아래 보면은 드라이셀이 박혀 있는 게 유니폼이다 보니 땀이 굉장히 잘 마르는 것에 대한 집중을 잘 한 것으로 보이고요. 100% 폴리 원단이고 여기 아래에 있는 QR코드는 바로 퓨마 홈페이지로 들어가는 QR코드였습니다. 보시던 것처럼 배색은 하나 그린색, 하얀색, 자주색 이렇게 세 가지 색깔로 배색이 되어 있고, 팔 라인, 목 라인 부분은 이제 자주색과 하얀색, 몸통은 하나 그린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실착을 한번 해봐야겠죠? 뭐든지 입어봐야지 아는 겁니다. 일단 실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의 신체 스펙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키가 175에 몸무게는 77kg, 평소에 운동을 좀 좋아해가지고 열심히 운동을 하는 편입니다. 사이즈는 엑스라지, 작년에도 엑스라지를 구매했고 올해도 엑스라지를 구매했는데 일단 입었을 때 느낌은 이번 게 조금 더 저번보다 사이즈가 늘어났습니다. 24시즌에는 골키퍼 킷을 구매했었는데 그것보다는 조금 더 여유로워진 느낌이고요. 그래서 사이즈 선택은 엑스라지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이제 작년에 입었던 유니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스판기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는 조금 더 스판기가 있다기보다는 뭔가 면재질 느낌이 살짝 더 있습니다. 뭔가 부드럽게 잘 입혀지는 것 같고 기장감도 저는 이 정도면 만족하고 땀 건조가 굉장히 중요한 유니폼이기 때문에 저도 한번 이걸 입고 축구도 한번 해보고 하면은 어떨지 더 확실하게 느낌이 올 것 같긴 합니다.
뭐 총평을 말씀드리자면은 뭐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걱정했던 것보다는 색깔 배색이 엄청나게 튀진 않지만 그래도 이 그린색은 소화하기가 좀 힘들다. 특히 뭐 선수들 입었을 때는 괜찮지만 저희들 같은 일반인이 입었을 때는 뭐 그냥 평상시에 막 입고 다니기에는 조금 어려운 느낌이긴 합니다. 네, 일단 입었을 때 느낌은 뭐 굉장히 만족은 합니다. 저는 워낙 유니폼을 많이 입기도 하고 유니폼 자체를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유니폼 입었을 때 착용감 자체는 훨씬 가볍고 뭔가 되게 여기서 날아갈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땀도 굉장히 잘 마를 것 같은 원단이라서 이런 거는 선수들이 입었을 때 만족감이 훨씬 더 높을 것 같고요. 이 바천자 이 형성한 모습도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아서 괜찮다. 그리고 원래 유니폼이라는 게 보면 볼수록 뇌이징되는 게 있기 때문에 저는 이미 조금 넘어갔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이게 아쉬운 점이 뭐 있다고 하면은 이 어깨 팔 라인과 어깨 라인의 절개가 너무 분리되어 있어서 보통 사람들이 입었을 때는 어조비 핏이 좀 나올 수 있다는 게 뭐 약간 아쉬운 점이긴 하지만, 그래서 합성으로 했을 때 어깨 라인까지 이어져 있는 합성 짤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런 거 보면 굉장히 예쁘긴 하더라고요. 뭔가 그런 점에 있어서 더 궁리를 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아쉬움이 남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이미 나온 거 어쩌겠습니까? 그저 저희가 바랄 수 있는 거는 뭐 저희가 그동안 계속 지속적으로 말해왔던 서드 유니폼의 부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 아쉬움을 달래줄 수 있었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방안을 하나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제 저는 홈을 구매를 했지만 뭔가 이런 디자인 요소가 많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원정 킷을 구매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좀 오늘 입어봤던 리뷰, 뭐 제가 옷을 전문으로 해서 리뷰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뭐 그냥 여기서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25 시즌 대전하나시티즌 지금 2라운드까지 진행이 됐는데 좋은 점도 있고 분명히 아쉬운 점도 존재합니다. 아직 시즌 딱 2경기 했고 앞으로 남은 경기 펼쳐질 대장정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은 초반 한 5경기 정도까지는 저도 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축구를 하는지 좀 더 면밀히 살펴보고 그 후부터 뭔가 전체적인 팀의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어떻게 나갔으면 좋겠다 한번 얘기를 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고요. 일단 제가 지금 또 오늘 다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기 때문에 다녀와서 3월 8일 토요일 대구전을 기점으로 해서 제가 다시 영상 경기 리뷰 제작하도록 하겠고, 그 전에 가능하면은 1라운드부터 3라운드까지의 총평 영상 하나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기다리신 분들이 계실진 모르겠습니다. 제 여행 계획이 너무 겹쳐버리는 바람에 처음부터 이제 영상을 만들지 못한 것에 대한 약간의 죄송함도 있고, 앞으로 더 남은 경기들 이제 제가 최대한 모든 경기를 다룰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테니까 저와 함께 대전 하나시티즌의 축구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